안녕하십니까. 한시감상 94회 시간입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금 중당시대의 시인들의 작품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중당시대의 유명한 백거이의 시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지난 시간까지는 백거이의 그 매탄홍에 대한 시를 우리가 살펴봤죠. 오늘 이 시간에는 전당호 춘행이라 하는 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전당호 춘행이니까 봄춘자 가을행이니까 전당호로 봄나들이를 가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당호는 어디에 있는 호수이냐 하면은 중국의 항주라고 그러면 아주 큰 도시입니다. 우리나라하고 비교해도 서울과 경기도를 합친 것보다 1.5배가 더 큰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 900년대 5대 10국 중에서 하나인 오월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때 수도였고, 또 1100년대에 가서 남송시대 그때 또 수도를 했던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역사가 깊은 도시죠. 자, 이 도시에서 전당호는 아주 유명해서 중국 10대 명승지의 하나로 꼽힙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이 전당호를 또 다른 말로는 서쪽에 있는 호수라고 그래서 서호라고도 가리킵니다. 둘레가 약 15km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호수가 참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 이제 봄날 나들이를 백거이 선생이 이제 갔던 모양이에요. 거기서 지은 시입니다. 참 시를 운치 있게 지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산사 북 가정서요. 자, 고산사라는 또 절이 나왔는데, 이 고산사는 이 서호에 가면은 내호가 있고 외호가 있고 크게 두 개의 호수로 갈라지는데, 이 내호하고 외호 사이에 이 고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그 산에 절이 있는데 그 절 이름이 고산사입니다. 아주 경관이 뛰어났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고산사 북 그랬으니까 고산사 북쪽으로 가서 가정이란 정자가 있는데, 이 가정이라는 정자는 정원 연간에 항주 자사로 부임했던 가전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때 지은 정자입니다. 여기서 정원 연간이라고 같으면 당나라 중반 그 덕종 때를 얘기합니다. 덕종의 연호를 정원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가전이라는 항주 자사가 부임해가지고 지은 정자인데 지금은 그 위치가 확실히 알 수가 없다고 그래요. 없어졌기 때문에 일단 이 가정의 서쪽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산사 북쪽으로 가면은 가정인데 그 가정의 서쪽에서 지금 경치를 보면서 지은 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수면 초평 운각저라. 수면 물결이 초평, 초평이란 것은 처음 초자 평평할 평자인데 처음 초자는 시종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처음과 끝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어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평평하다는 것은 잔잔하다. 수면이기 때문에 잔잔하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수면은 잔잔하고 운각저라. 운각 구름 운자 다리각자, 구름다리라는 것은 구름이 아래로 드리워진 모양을 운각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구름이 아래로 드리워졌는데 낮을 적자가 있죠. 그러니까 아주 낮게 드리워져 있네. 다시 해석해 보면은 수면은 잔잔하고 구름이 낮게 드리웠네. 전당호에 대한 풍경을 지금 그리고 있죠. 그 다음 그래서 이 첫 구하고 둘째 구를 가리켜서 제일 앞에 머리 숫자를 써서 수련이라고 그럽니다. 자, 이 수련은 경치의 전반적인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구하고 네 번째를 함연이라고 그러지요. 턱 함자입니다. 그러니까 머리 숫자에서 턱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하고 네 번째 구를 그래서 함연이라고 그렇습니다. 자, 함연 셋째 구를 보니까 기처조행 쟁난수라. 기처 몇 기자 고처자 몇몇 곳에는, 이곳저곳을 살펴보다 보니까 몇몇 곳에는 조행 이를 조자, 빠를 조자, 앵은 여기서는 꾀꼬리 앵자입니다. 이른 꾀꼬리가 쟁 다툴 쟁자, 뭘 다투느냐, 난수 따뜻할 난자 나무 숫자, 따뜻한 나무에 서로 앉으려고 다툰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이른 꾀꼬리라는 것은 아침 일찍 꾀꼬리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꾀꼬리들이 쟁 다투고 있어요. 따뜻한 나뭇가지를 서로 나뭇가지에 따뜻한 곳에 앉으려고. 따뜻하다는 얘기는 볕이 드는, 다시 말해서 양지 바른 나뭇가지를 택해서 앉으려고, 아직은 추운 날씨니까요. 서로 다툰다. 그렇게 시인 눈에는 다투는 것처럼 보였다는 얘기죠. 다음 네 번째 구를 볼까요? 수가 신년 탁춘니라. 수가 누구 숫자, 집가자, 누구네 집에서, 그런 뜻이에요. 누구네 집의 신년, 새로 신자, 제비연자, 제비가 새로 날라왔다는 얘기죠. 신년, 누구네 집엔가는 제비가 새로 날라와서 탁, 쫄탁자입니다. 부리로 새가 쪼아댄다는 얘기예요. 춘니, 봄춘자, 진흙니자, 봄 진흙을 쪼아댄다. 이제 얼음이 풀려서 땅이 좀 질뻔했겠죠. 그 진흙을 쪼아댄다. 왜 쪼아댈까요? 제비가 집을 지으려면은 그걸 물어다가 날라가지고 집을 짓잖아요. 그래서 쪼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해석해 보면은 누구네 집의 새로운 제비는 봄 진흙을 쪼아서 물어 나르고 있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이제 세 번째 구하고 네 번째 구인데 이게 이제 합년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참 대가 잘 됐죠. 조행, 이른 꾀꼬리, 신년, 새로 온 제비. 이게 대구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다툴 쟁자, 쪼울 탁자, 이런 것도 좀 제가 다 됐죠. 이게 보면은 3구하고 4구는 대가 잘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 5구하고 6구, 5구하고 6구는 경련이라고 그랬습니다. 목경자. 다시 말해서 아까 턱에서 이제 목으로 내려간 거죠. 자, 이 경련 5구하고 6구 중에서 5구를 먼저 살펴봅시다. 난화점욕 미인아니라. 난화, 어지럽게 핀 꽃, 아주 많이 피어있는 꽃을 얘기하지요. 화려하게 피어있는 꽃을 난화라고 그렇습니다. 점욕, 점차, 점점, 욕, 하고자 한다, 그런 뜻이에요. 뭘 하고자 하느냐? 미이나, 미는 미혹할 미, 예? 헷갈리게 하는 걸 미혹한다고 그러지요. 미혹시키고 있어요. 뭘? 인안, 사람의 눈을 미혹시키려고 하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지럽게 핀 꽃은 점점 사람의 눈을 미혹시키려고 하는데, 육구를 볼까요? 천초재능 몰마재라. 천초, 여기서는 얕을 천자지요. 풀초자. 얕다는 것은 작다는 얘기예요. 작은 풀들. 작은 풀은 갓 돋아난 풀. 자, 봄풀은 갓 돋아났지요. 지금 봄에 놀러 갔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봄풀입니다. 그러니까 갓 돋아난 풀은 재는 여기서 겨우 제자입니다. 겨우 능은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몰은 빠질 몰자지요. 뭐가 빠져요? 마제, 말마자, 제는 굽제자입니다. 말발굽. 말발굽이 빠질만 할 정도다 그런 뜻입니다. 말발굽을 묻을 정도이다. 말발굽이 빠질 정도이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어요. 그럼 다시 해석해 보면은 갓 돋아난 풀은 겨우 말발굽을 묻을 정도이다. 풀이 자라는 정도가 말발굽을 가릴 정도로 자랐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대가 참 잘 되었죠. 인안, 사람은 눈, 말굽, 말의 굽, 이게 서로 대가 잘 되죠. 또 난화, 천초, 꽃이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어지러울 난자, 또 풀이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얕을 천자, 이런 식으로 형용사, 명사, 형용사, 명사끼리 이렇게 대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련도 대가 잘 되어야 좋은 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미련을 보겠습니다. 미련은 맨 끝에 있다고 그래서 미자를 써서 미련이라고 그렇습니다. 7구하고 8구를 얘기하죠. 자, 7구를 볼까요? 최호동행부족이요. 최, 가장 최자, 사랑했자. 가장 사랑한다는 얘기는 가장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어디를 좋아하냐? 호동, 호수 동쪽. 호수 동쪽이 더 경치가 좋은 모양이죠. 호수 동쪽을 가장 좋아해서 행부족이라. 행, 다녔는데도 부족했다. 다 못 봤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8구를 볼까요? 녹양음리 백사재라. 녹양 푸를 녹자, 버드나무 양자, 푸른 버드나무, 음은 그늘이죠. 음리 속리자, 그늘 속에, 그늘 아래로 그 말이죠. 백사재라, 흰 모래사장, 백사 모래사장. 재는 이건 뚝제자입니다. 제방이 쭉 흰 모래로 깔려있는 제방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게 백사제입니다. 여기서 그 하얀 모래가 깔려있는 제방인데 요걸 십금당이라고 한다고 그래요. 그 항주 서성 밖에 서남쪽으로 쭉 가서 고산까지 뻗어있는 제방이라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를 지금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푸른 버드나무 그늘 아래로 흰 모래 제방이 뻗어 있는 곳, 참 얼마나 경치가 아름답겠어요. 자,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마칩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부연해서 제가 감상을 한번 해보면은, 이 시는 백거이가 그 장경연간에 항주 자사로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백거이가 서호를 그 읊은 시 중에서 아주 가장 유명한 작품입니다. 봄이 온 전당호의 모습을 그 아주 세밀한 관찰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참으로 감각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지요. 언덕과 나란할 정도로 불어난 그 수면, 낮게 깔린 구름, 또 아침의 꾀꼬리, 새로운 제비, 어지러운 꽃, 갓 돋아난 풀, 봄놀이에 타고 간 말발굽의 발굽, 말을 타고 갔겠죠. 그래서 봄놀이에 타고 간 그 말의 그 발굽, 말발굽, 또 푸른 버드나무, 흰 모래 제방, 이 시어들을 보면 아주 다양한 소재를 동원해 가지고 봄날 호수의 정취에 모두 잘 녹아 들어가 가지고 아주 이걸 매치를 잘 시켰어요. 대도 잘 이루고, 그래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함련하고 경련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모두 호수과 정치를 말하고 있지만은, 함련은 화자가 바라본 객관적인 경물을 묘사를 했고, 경련은 그 경물 속에 화자가 직접 뛰어 들어가 있어요. 화자가 그 속에 표현돼 가지고 경물하고 화자하고 서로 어울려져 있는 이런 시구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것이 이제 끝에 미련까지 이어져 가지고 흰 모래 제방이 뻗어 있는 곳을 해가 지는 줄도 모르고 한없이 다니다가 날이 저물어 가지고 다 볼 걸 다 못 보고 돌아서는 그 화자의 모습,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겠죠. 참 시를 감각적으로 풍경을 묘사를 잘 해놓은 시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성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전당호 춘행이라. 전당호로 봄나들이를 가다. 백거이. 고산사 북 가정서요. 고산사 북쪽 가정 서편에서 보니 수면초평 운각저라. 수면은 잔잔하고 구름이 낮게 드리웠네. 기처조행 쟁난수요. 몇몇 곳에는 이른 꾀꼬리가 양지바른 나뭇가지를 다투고 수가 신연 탁춘이라. 누구네 집의 새로운 제비는 봄 진흙을 쪼네. 난화 점욕 미인안이요. 어지러운 꽃은 점점 사람의 눈을 미혹시키는 듯하고 천초재능 몰마제라. 갓 돋아난 풀은 겨우 말발굽을 묻을 정도이네. 최호동 행부족이요. 호수 동쪽을 가장 좋아하여 아무리 다녀도 부족하니 녹양음리 백사재라. 푸른 버드나무 그늘 아래로 흰 모래 제방이 뻗어있는 곳을. 이상 마치겠습니다.